많은 분들이 호흡 때문에 수영을 힘들어하고 같은 이유로 그만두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느 다른 채널에서도 볼 수 있는 호흡의 기술적인 부분 말고 또 다른 측면에서 호흡 개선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물먹어도 괜찮아, 끝까지 뛰어.
직장인 A씨의 경우 피로는 이미 시작된 상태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는 완전히 회복되지 못하고 집중력, 의지, 조절 기능이 흐려집니다. 특히 호흡을 조절하는 중추, 즉 얼마나 숨을 쉴지를 결정하는 호흡 명령 신호도 불안정해집니다. 숨이 가빠질수록 호흡근들은 더 세게, 더 자주 움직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 근육들도 결국 근육입니다. 잠이 부족해 회복이 안 된 상태라면 에너지도 미세 손상 회복력도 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평소보다 호흡근이 빨리 피로해지고 숨은 점점 더 얕아지고 호흡의 리듬은 깨지고 몸은 점점 더 공기를 찾기 위해 몸부림치게 됩니다. 이때 몸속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호흡근이 지치면 몸은 호흡근부터 살려야 한다 라고 판단하고 팔과 다리로 가던 혈류를 줄여 숨쉬는 근육 쪽으로 더 돌리게 됩니다. 그 순간 팔다리 근육의 산소가 줄어들고 젖산이 쌓이며 근육은 불타오르듯 무거워집니다. 이건 단순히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피로가 호흡에서 시작되어 근육으로 번지는 생리적 과정인 것입니다. 흔히 나이는 숫자일 뿐이다 라고 말하죠. 하지만 몸의 피로만큼은 그 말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십 대엔 밤을 새워도 다음날 어찌저찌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근육에 피로가 쌓여도 하루 정도 푹 자면 대부분 회복됐거든요. 이 시기엔 세포의 재생 능력과 에너지 대사 속도가 매우 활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삼십 대를 넘어서면 상황이 조금 달라집니다. 같은 운동을 해도 근육통이 오래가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은 날이 늘어나죠. 미토콘드리아의 기능 저하, 즉 세포 속 에너지 공장이 점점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피로 물질인 젖산이 빠르게 제거되지 못하고 몸에 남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로 회복이 느려지는 이유는 단순히 체력이 약해졌다가 아니라 몸의 회복 시스템 자체가 속도를 잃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꾸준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호흡 훈련은 이 회복 속도를 늦추는 대신 유지시켜 줄 수 있거든요.
수영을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한 분들부터 깊게 빠진 분들까지 수영을 하루라도 쉬면 실력이 떨어질 것 같은 기분에 빠지는 분들도 더러 있고 휴식은 고려하지 않은 채 몸을 혹사시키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수영뿐만 아니라 모든 운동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기대하신다면 운동뿐만 아니라 휴식과 영양 또한 필수입니다. 여러분들도 여전히 몸을 혹사시키고 계시진 않나요? 수면이 부족한 날이라면 운동 전 복식호흡으로 호흡을 진정시키고 운동 중에는 리듬 있는 호흡 패턴을 의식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불필요한 과호흡을 막고 호흡근의 피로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는 비타민 B군이나 마그네슘 같은 영양제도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충분한 양질의 수면과 휴식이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수영에 관한 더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수영 생활 저희가 계속 함께 할게요. 감사합니다.